꽃다님들, 이제 조금 있으면 점심 드실 시간이네요. 아이고, 저는 다육이가 뭐라고 여러분, <laughs> 연탄난로를 잘못 시간 계산을 해갖고 어제 새벽에 이렇게 조금 좀 고전을 했어요. 그래서 연탄을 갈다가 그냥 매장에서 또 잠이 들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낮에 또 다육이들 여러분들한테 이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다육이는 이제부터 상당히 예쁘다는 말을 했잖아요, 여러분. 정말 예뻐집니다. 지금 이쪽에는 이제 금파트 아이들인데요. 지금 너무 신기한 거는, 너무 정말 정말 신기한 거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쪽에 뭐 트로이 금하고요. 뭐 이쪽에도 뭐 엔젤 세비얼 금, 그 다음에 스테파니 금, 뭐 이런 거를 제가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을 보면은 그 전에 여기가 금파트 아이들이 잿빛 곰팡이하고 그 다음에 흰가루병이 있었어요. 근데 다 치유가 됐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얘네들이 계속 물이 있는 상태로 젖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얘네들이 병변이 없어요. 제가 하나하나 들여다보거든요. 병변이 없어요. 근데 병변이 있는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냐면 지금 보니까 좀 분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 멀로철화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 그 분나는 아이들이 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이틀 사이에도 계속 그 분나는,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들여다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잿빛 곰팡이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아이들 보니까 지금 이 아이들은 제가 오랜 시간 관리를 했었고요. 제가 보니까 그 잿빛 곰팡이라든지 아니면 곰팡이성 질환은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으신 다음에 상토라든지 어떤 그 유기물이 들어간 것들이 들어가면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조금 발현이 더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육이를 심으시고 나서 이렇게 마사로 0.5cm에서 1cm 정도로 위에 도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후가 계속 습해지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하시면 아무래도 잿빛 곰팡이나 어떤 곰팡이성 질환을 예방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쪽 지금 트로이라든지 뭐 이거 금파트 아이들도 마사 비율을 높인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 약을 제가 이제 종류대로 사파이어, 다이에스엠 45, 그 다음에 다이센엠을 자꾸, 아, 그러네, 죄송해요. 다이센엠 45, 그 다음에 미레비, 그 다음에 옵티바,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잡혔단 말이에요, 여러분. 잡힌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 아이들도 작년인가 재작년, 이게 여러분 제가 보면은 지금 2, 3년 사이에 잿빛 곰팡이나 그 흰가루, 온실, 흰가루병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냥 예전에는 그냥 조금 있었어. 그런데 뭐냐면 여러분들이 전체 방제를 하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번져버려요. 저는 그 뭐냐면 방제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아이들이 살아있는 거죠. 아마 죽는 아이들 많이 나왔었을 거예요. 특히 밭 같은 경우에는 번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밭에 다육이들이 완전 가득가득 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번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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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들이 이렇게 죽어요. 무대기로 무대기로 죽어요. 근데 약을 하면 여러분 그렇게 죽지 않아요. 자, 그러면 제가 실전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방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기를 해드리는데요. 자, 이거는 그 뭐냐면 집도 마찬가지고요. 집도 마찬가지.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그 집에서는 조금 덜 할 거예요. 근데 이게 하우스는 저온 다습이라는 게 발생이 해요. 지금 제가 연탄난로를 떼고 있지만 저온 다습을 잡는 거는 연탄, 습을 잡는 거는 연탄이 최고입니다. 이게 힘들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곰팡이류들의 그거를 막는 방법은, 저온 다습을 막는 방법은 아마 난방 중에서도 연탄난로가 최고예요. 제가 지금 힘들어도 연탄난로를 지금 떼는 이유도 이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 밭에 살균 살충제를 해줬었죠. 그리고 드라이하게 빨리 말려야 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원래 대전 날씨가 연탄난로 한 대만 떼도 되고요. 아직 그렇지 않으면 안 떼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연탄난로를 떼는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빨리 저온 다습을 한 가지라도 맞지 않으면 그 곰팡이병이 덜 번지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다 습을 막는 거예요. 그래서 연탄 난로를 제가 두 대를 가동했습니다. 자, 그러면 80평 기준에 여러분 연탄 난로를 가동하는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 그 두 대만 떼셔도 돼요. 영하 3도까지 내려갔을 때 한 두 대 정도만 떼셔도 뭐냐면 이 밭의 습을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 한 일주일 상간으로. 그렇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하시면 연탄 난로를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80평 기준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어떤 난방을 하시더라도 한두 대 정도는 연탄을 놓고 비치를 하셔서 이거를 말려주시면, 건조하게 말려주시면 다른 거는 잘 안 말라요. 그래서 그 연탄 난로를 비치해서 힘드시더라도 그거를 말려주시면 아무래도 잿빛 곰팡이나 이런 곰팡이성 질환으로 다육이가 죽는 거를 많이 예방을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립니다. 근데 힘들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음식 방송도 지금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다육이 판매 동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너무 힘듭니다. 왜냐면 뭐 돈 싫어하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빨리빨리 이거를 물건을 올리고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금 이 다육이들을 안 죽이기 위해서 이거를 관리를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인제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인제 남편이 연탄재는 버려줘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연탄재를 그래도 갈아주니까 제가 밥이라도 해 먹고 <laughs> 밥이라도 해 먹는 거예요. 밥도 못 해 먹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 갖고. 그만큼 연탄을 사용한다는 게 되게 힘들어요. 힘든데 그 뭐냐면 곰팡이성 다육이들 식물들한테 오는 뭐냐면은 그 곰팡이성 질환을 잡는 데에는 연탄 난로가 아주 최고로 좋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한두 대 정도는 이렇게 떼시면 좋습니다. 아유, 무지하게 힘드네요, 여러분. 왜냐면은 이게 예전에는요, 이 다육이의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 몇 년 전만 해도. 몇 년 전만 해도 심하지 않았는데 지금 2, 3년 안쪽으로 우리나라 기후가 바뀌면서 습해지면서 뭐냐면 곰팡이성 질환이 많이 오고 있어요. 정말. 저희는 이거를 식물을 계속 들여다 보니까 알잖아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들은 다 곰팡이성 질환이 없습니다. 뭐 그건 자신 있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게, 이제는 곰팡이성 질환을 이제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잿빛 곰팡이도 알고요. 이제는 예전에는 알 필요가 없었어요. 뭐 그렇게 심각한 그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안 알으면 어떻게 된다? 식물이 죽어요. 식물이 죽고 식물이 엉망이 돼버려요. 얼굴이 엉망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제는 알고 가야 되고 처치를 하고 가야 되는 그런 게 온 거예요. 더 어려워졌죠, 여러분? 어려워졌어요. 어려워지고 저도 힘들어요. <laughs> 엄청 힘들어요. 지금 제가 어제도 밤에 여기 들어가 갖고 풀도 뽑는데 지금 이쪽 밭 말고 저쪽 밭을 또 뽑았는데 또 풀이 나기 시작해요. 자, 풀이 난다는 거는 여러분 뭐냐면 그거하고 또 일맥상통하는 게 어떤 과학적인 게 필요 없는 게 <laughs> 뭐냐면 풀이 나면 뿌리가 나요. 성장을 해요, 다육이가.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풀하고 그런 관련이 있어요. 풀이 여기에서 자라면 다육이도 자라는 거예요. 물을 주면 자라고. 근데 풀이 성장을 멈춘다 그러면은 그거는 또 이 다육이들이 성장을 멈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지금 밭에 들어가서 어제도 확인을 했는데, 이제 뭐 잿빛 곰팡이가 와서 죽는 거는 정말 미미합니다. 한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정도뿐이 안 돼요. 그래서 야, 이게 약으로 뭐, 그러니까 뭐 그 친환경 자재로 뭐 여러분 그거를 뭐 하시든 살균 살충제를 하시든 아니면 농약으로 하시든 꼭 하셔야 합니다. 안 하시면 어떻게 돼? 죽는 거 많이 나와요. 죽는 거 많이 나오고 얼굴이 망가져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예요. 자, 밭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밭은 지금 여러분 지금 다이세넴이 조금씩 이렇게 묻어 있는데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밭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지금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물론 여러분 잿빛 곰팡이로 죽는 게 가끔씩 하나 두 개씩은 나와요. 하지만 물이 많이 닿지 않고 빨리빨리 물을 말려주고, 물을 이렇게 여러분 이제 다육이들을 말려주고 건조하게 하고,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하엽들을 정리를 해줘야 한다. 이렇게 여기 밭이 하엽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뭐가 있냐면 하엽이 없어야지만 이게 그 어떤 곰팡이성 질환을 더 번지는 거를 예방을 해줘요. 여러분 분명한 거는 뭐냐면 이대로 계속 우리나라가 습해진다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습해진다면 앞으로는 여러분 <clears throat> 조금 방법을 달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예전에는 전혀 밭에 지금 이렇게 지금 여러분 보시지만 지금 이 시기에 약을 준 적도 없고요. 살균 살충제 준 적도 없고 물 한 방울 안 줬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방법을 달리하고 가고 있죠. 지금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이렇게 여러분 봐봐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좀 떼줘야 돼. 공기가 통하게. 이게 잘못하면 물러요. 조금 달리 가야 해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여러분 이제 뭐냐면 겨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잿빛 곰팡이나 곰팡이성 질환이 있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밤의 기온을 영상 3도, 영하로 안 내려가게, 영하로 내려가지 않게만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셔서 매장을 관리만 하실 수 있다면, 지금은 뭐냐면 곰팡이성 질환을 잡고 가야 한다. 그래서 약을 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약을 뭐냐면 살균제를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지만 정말 깍지벌레 하나도 없어요. 매머드 치세요. 매머드. 매머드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깍지벌레에는. 이게 이 헤스티나인데요. 정말 이게 그 형광빛으로 그 다음에 노랗게 물드는 종자인데요. 상당히 예쁩니다. 이거 나중에 한번 판매 동영상 올릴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쫙 보시면 아이들 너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아이고야, 저 풀을 뽑아도 뽑아도 또 나네. <laughs> 미치겠어요. 풀 때문에. 어제도 또 저쪽 다른 밭 지금 풀 뽑았어요. 풀 뽑았어요. 풀 뽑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런데 여러분 뭐냐면 마음이 좋더라고. <laughs> 풀을 뽑으니까. 아. <laughs> 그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할까요? 편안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애들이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참 흐뭇합니다. 제가 몸이 힘들어도 이 다육이들이 이렇게 힘들지만 그 힘듦을, 이 주인장이 힘듦을 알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 뭐라고 할까? 이게 예전에는 조금 이런 거였어요. 조금 여름에는 좀 쉬고 뭐 이렇게 겨울에는 연탄난로만 신경 쓰면 되니까, 뭐 식물들이 신경 안 써도 그렇게 죽지 않으니까 아우 괜찮아, 조금 조금씩 쉬어서 가자 이런 식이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겨울에도 예전에 2, 3년 전보다 이런 잿빛 곰팡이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주고 그 다음에 약을 해주지 않으면 이제 죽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약을 치실 때 기온을 잘 보고 치셔야 돼요. 영하 한 8도, 9도 그 정도로 내려갔을 때는 여러분 단수를 하셔야 되고 그 전에 약을 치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헤스티나인데요. 너무 이쁘죠, 여러분? 헤스티나. 이거는 이게 물 빠진 모습인데 ISI 92-45 에케베리아 아고보이데스 마리아입니다. 제가 창들이 조금 종자들이 조금 있어요. <laughs> 많은 건 아니지만 열심히 하여튼간 노력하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귀한 종자예요. 이거는 원종 마리아 A타입인가 B타입이거든요. 이거는 대전에 파랑새 다육이라고 그 언니가 예전에 많은 그 창 종자를 보유를 하셨었어요. 아주 귀한 거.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사온 종자인데 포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요런 거는 진짜 길이 길이 보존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물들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죠. 제가 지금 저쪽 밭에 풀을 뽑고 있는데 풀이 진짜 너무너무 많이 나요. 이거는 ISI 92-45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이렇게 물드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자꾸 보여드리냐면 아주 귀한 종자이기 때문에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유, 그냥 이렇게 밭에 보니까 싱그럽고 좋네요. 그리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알았잖아. 뭐냐면은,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뭐 곰팡이성 질환이 다육이에 이렇게 많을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런데 뭐냐면, 아유, 기후가 자꾸 습해지니까 그런 것들이 오는 거예요. 자, 곰팡이성을 예방하는 거 여러분 또 얘기를 계속 해드리자면, 여기에 마사를 여러분 많이 여기 5cm에서 10cm 이렇게 도포를 하시라는 거. 그런다고 해서 뭐 다 안 죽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게 낫다는 거죠. 이렇게 애들이 지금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예쁘네요. 아이고, 여러분 배도 고파요? <laughs> 밥을 지금 언제 먹고 안 먹었나 모르겠네. 아유, 그만큼 이게 그냥 비상상태가 돼갖고, 아이고, 진짜 그냥 다육이가 키우기가 이렇게 왜 어려워졌어, 하우스에서. <laughs> 이놈의 기후가 그냥 이상해져갖고, 아유. 이렇게도 밭을 보여드릴까요? 이제 이 잿빛곰팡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완전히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이제 저기 뭐야, 완전한 그 어떻게 해야 될지가 섰어요. 뭐냐면은 잿빛 곰팡이가 오거나 아니면 흰가루병이 오면 여러분 많이 진행이 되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보고 발견을 해서 여러분 처치를 하면 살고요. 그렇지 않으면 진행이 되면 여러분 뭐냐면 죽어요. 그게 만약에 진행이 됐어요. 살려놨는데 많이 진행이 됐어요. 살려놨어요. 그런데 그거를 또 뭐 이렇게 심고 뭐 해도 거의 죽을 확률이 많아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병도 초기에 발견하는 게 중요하듯이 이 잿빛곰팡이나 그 다음에 흰가루병을 제때에 빨리 발견해서 여러분 처치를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와요. 초기에 발견하면 살릴 수 있지만 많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에서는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온다는 걸 자신 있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한 해, 왜냐면 그냥 농사져도 됐거든요. 근데 어느 날 철화를 잘랐는데 애가 그냥 막 죽는 거야. 그래서 왜 이러지? 왜 물르고, 그냥 여러분 왜 물르는 거 있잖아. 그냥 이렇게 물러서 죽는 거. 그게 거의 곰팡이성 질환으로 죽는 거예요. 그게 무름병 와갖고. 그래갖고 아니 왜 이러지? 밭에서 뺐는데 왜 이러나? 어머 죽고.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요거 지금 트로이부터 시작해서 트로이처럼 얘가 잿빛 곰팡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 그 흰가루병도 여러분 되게 무서워요. 걔가 죽게 만들어요. 이상하다. 같이 왔었던 거죠, 복합적으로. 뭐 약을 안 쳐도 괜찮았었으니까. 그런데 <gasps> 막 죽는겨. 막 잘라도 죽고 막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laughs> 그래갖고 내가 이게 웬일이요. 그래서 이제 농약사에 간 거죠. 그랬더니 그분들은 딱 설명만 듣고 전문가시니까 아, 잿빛곰팡이에요. 흰가루병이에요. 딱 말씀하세요. 그리고 특효약을 주셨습니다. 그게 미래비, 사파이어, 그 다음에 사파이어, 그 다음 옵티바였습니다. 그걸로 지금 다 거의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요, 정말. 하지만 그런 곰팡이성 질환은 뭐냐면 저온 다습이 되면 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약을 방제를 하시면 돼요. 작용기작이라고 돼 있어 갖고 여러분 뭐냐면 가나다라 마바사막이 써 있잖아요. 그게 겹치지만 않으면 됩니다. 아이고야, 그래갖고 잡았어요. 잡아갖고 지금 아이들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흰가루병이나 잿빛곰팡이를 여러분들이 있으면 빨리빨리 처치를 해야 되는 게, 지금은 이렇게 온도가 여러분 뭐냐면 그래도 뭐냐면은 이게 그 아주 얼 정도의 그런 기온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초봄처럼 그런 날씨가 계속 대전은 지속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을 쳐야 되는 게 맞고요. 만약에 영하 10도 이상 막 그렇게 내려간다 그럴 때는 단수를 하시는 게 맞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잘못하면 또 죽을 수가 있으니까 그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한여름에는 여러분 조심하셔야지. 왜냐하면 기온이 너무 또 내려가면, 아니 그 뭐냐면 올라가면 너무 막 35도 37도 그럴 때는 약을 치지 말고 기온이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또 약을 치셔야 되고, 그러니까 더 까다로워지고 힘들어졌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아이고, 이거 매장에 다육이 이게 건강하게 키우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육이를 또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꾸준히 가야죠. 자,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도 제가 곰팡이성 질환 잘 온다고 했죠, 여러분. 지금 요런 아이들, 지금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잿빛 곰팡이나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한 번 방제는 안 되고 일주일 간격으로 3번 정도를 해주셔야 한다는 거를 강조해서 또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지만 여러분 병을 잡고 갈 수 있어요. 곰팡이성 질환이 되게 무서워요. 왜 무서우냐면 이렇게 철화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중간에서 죽던지 막 이런 식으로 또 모양이 흐트러져요. 안 좋아요. 예, 지금 이렇게 사실 대품을 또 쳐다보니까 대품도 많지는 않네. 또 대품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소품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네, 올 봄에는 상당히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농사로서. 농사로 바쁘죠 뭐. 요런 것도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봐봐. 이거 여러분 봐봐. 이거 잿빛곰팡이 온 거야. 이렇게 색깔이 들면 잘 봐야 돼. 여기 온 거예요. 이렇게 물르잖아. 이거 못 살려. 매일마다 봐도 이렇게 여러분 죽는 게 나와요. 이런 거는 목대 자체를 이렇게 여러분 따야 돼. 이걸 이따 딸게요. 이거 따고 그러면 얘를 살릴 수는 있어요. 그리고 얘는 버려야 돼요. 이게 색깔이 이뻐지는 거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와요. 관리를 해도 와요. 약을 줘도 죽는 거는 죽는다는 거. 하지만 전체 방제를 함으로써 뭐냐면 그 잿빛곰팡이나 곰팡이성 질환이 많이 번지지 않게 한다는 그 의미예요. 전체 방제를 한다는 거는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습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이 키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재테크성 질환, 아니, 재테크성 그런 그 뭐냐면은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번지면 입고 막 그러면 사람들이 안 사. <laughs> 근데 여러분 뭐요? 자꾸 죽어야지 사지. <laughs> 그런 품종이 멀로, 아이시 그린, 그 다음에 뭐 그런 그 뭐냐, 그 뭐 이런 분나는 아이들이라는 거죠. 지금 아이들 너무 예쁘고요. 아이고, 이제 뭐 이 힘이 힘드네요, 여러분. 너무 힘드네. 아이고야. 거의 나를 세다시피 해서. 일단은 아이들은 제가 건강하게 키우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는데요. 또 이렇게 개중에 또 죽는 아이들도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리고, 일단은 겨울은 환기도 중요하지만 완벽하게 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습을 막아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겨울에 물을 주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곰팡이성 질환이. 다 습이 되면 죽으니까. 그런데 이제 곰팡이성 질환이 너무 많이 있을 때는 약을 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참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뭐 이제 아는 거니까 <laughs> 대처를 하면 되는 거죠, 뭐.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셔야 돼요, 여러분.